안녕하세요. 삼 조 페스트 연극을 진행할 김신아, 최수영입니다. 이번 장면은 보건위원회를 소집한 의사들의 모습입니다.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러, 그러나 우선 여러분이 공식적으로 그것을 페스트라는 유행병으로 인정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시민의 반수를 죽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은 저 동업자는 페스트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까 들은 별방, 병발 증상이 설명이 그걸 증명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당신 생각을 말해 주시오. 당신은 이것이 페스트라고 확신합니까?
질문을 자, 잘못하셨습니다. 이건 어휘 문제가 아니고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치 그 병이 페스트인 것처럼 대응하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당신도 같은 의견이시죠, 동업자 양반?
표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적절한 조치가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장면을 하나 더 하겠습니다.
다음 장면은, 어, 쥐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유행병이 나타난다는 걸 알게 된 시민들이 걱정하는 장면입니다.
어. 사람들이 유행병, 어.
사람들이 유행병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정말인가요, 선생님?
사람들이야 늘 떠들어대지요. 당연한 일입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명만 죽으면, 한 열 명만 죽으면 이 세상이 끝이라도 난 듯이 떠들어댑니다. 꼭 필요한 거, 건 그게 아니겠어요?
그럼 꼭 필요한 것은 어떤 것일까요?
지진입니다. 지진 말입니다. 이런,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